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닭띠들의 어, 칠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달은요, 어, 양력으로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을유생들이십니다. 이천오 년생들이시죠. 이십일 세가 되죠. 칠월달은 옛것을 지키고요, 안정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거를 뭔가를 시작하지 마시고 그냥 옛것을 취하십시오. 멀리로 떠나게 되면은 재앙이 침노하게 되니까 칠월 한 달만큼은 해외여행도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과 다투거나 너무 나의 주장만 내세우지 마십시오. 이래버리면은 구설이 침노합니다. 구설이. 이 구설이 침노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구설 인해 가지고 관재까지 이어지니까 문제거든요. 결국은 싸움이 난다는 뜻이에요. 절대 칠월 한 달은 싸우지 마시고 내 주장만 내세우지 마시고 조금 둥글둥글하게 살아가시는 것도 좋다고 저는 보고요. 칠월에는 큰 재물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은 재물은 들어올 것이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은 계유생들이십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삼십삼 세가 되네요. 칠월 달에는요, 돌을 쪼아가지고 옥을 보는 운세입니다. 최고입니다. 그간의 노고와 인내를 많은 사람들이 칭송을 합니다. 너무 좋죠. 바라던 바, 바라던 소망 다 이루어지고요. 재물 또한 왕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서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문서. 문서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계약 문서도 있을 것이고, 특히나 계약 문서를 좀 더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두 번, 세 번 읽으십시오. 읽어보고 맞다고 봤을 때 꼭 도장을 찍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경솔히 행동하다가 문서에서 속 태우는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꼭 두 번, 세 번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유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들이시죠. 사십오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칠월은요, 혹시 이사를 하실 분들이나 있으시면 꼭 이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만일에 이사를 하지 않으면은 사업이나 직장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다 이사도 안 된다, 직장도 안 된다, 뭐 사업도 바꿀 게 아니다 이러시면은 환경이라도 꼭 바꿔보십시오. 집의 환경, 소파라든지 아니면은 침대라든지 이런 가구를 배치를 한번 새로 해봄으로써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운이 흘러갈 것 같습니다. 가정에 근심이 있으니까 금년 운수는 그렇게 쉽게 풀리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환경을 한번 바꿔봄으로써 조금 쇄신의 기회를 노려볼 수도 있죠. 또한 다른 사람과 원수관계를 맺지 마십시오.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두고두고 해를 입어요. 내가 그걸 가지고 뭐 마음 아픈 게 아니라 원수를 지면 그 원수가 나를 두고두고 해를 입힌다는 거죠. 그러니 칠월 한 달에는 분위기를 바꿔보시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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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이나 또는 원수를 지지 말자. 요거를 꼭 머리에 넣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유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오십칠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칠월은요, 운수가 대통합니다. 아주 그냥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또한 재물운이 몸에 따르니 도처에 가는 곳마다 그냥 뭐 이익을 얻습니다. 이리 가도 이익, 저리 가도 이익, 뭐 동서사방 다 다녀도 이익입니다. 그냥 무궁무진하죠.
또 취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또는 승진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없어. 취직이 안 되거나 무슨 뭐 승진을 하지 않으면은 내 자손에게 또 영화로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영화로움이 가정을, 집안을 빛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한 듯이 운수가 대통해가지고 모든 재물이 뭐 몸에 따르고 좋죠. 근데 이것도 겸손이라는, 나를 버릴 수 있는, 나를 낮출 수 있는 겸손이 없으면은 절대 안 됩니다. 내가 낸데 했다가는 그냥 내가 낸 대로 끝나는 거죠. 그것만 명심하시면은 참 좋은 칠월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정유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들이시죠. 육십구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칠월달은요, 뜻밖의 공명을 얻어가지고 이름을 떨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래도 어 거기 누구는 아무개는 뭐 잘 한다더라, 어 그 아무개가 뭐 좋더라, 이런 그런 이름을 떨치게 될 것 같으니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심기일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설화에 길함이 있어요. 내 자손들에게 길함이 있어가지고 재복이 가득 찹니다. 모자람을 모르는 그런 풍요가 있습니다. 칠월이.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듣지 마십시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게 다 공명도 생기고 이름도 빛내고 내 설화자손도 좋지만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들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칠월 달에는 귀를 좀 두껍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 구설수가 분분해요. 구설수가. 뭐 구설이야 뭐 있든지 말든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해필이면 칠월은 내가 마음이 너무너무 심란해가지고 아주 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꼭 남의 말은 함부로 듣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을유생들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십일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칠월은요, 가야 할 길은 멀리, 그냥 멀고 먼 만리길입니다. 그래서 갈수록 태산이에요. 일에 계속 어려움이 생겨가지고 심신이 고달프겠고요. 선한 일을 행하고 악한 일을 멀리 하는데도 왜 이렇게 근심이 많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각오로 다시 일어서시면은 늦게라도 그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딴 거보다는 너무 자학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탓이 아니에요. 이것은 내 탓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운이 그런 것 뿐이에요. 또 요 운이 또 흘러가면은 또 좋은 일이 있으니까 심기일전 하셔가지고 새로운 각오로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팔월 달에 또 뵙는 걸로 하고, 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